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엉뚱 축구 리뷰 이지원입니다. 오늘은 챔피언스리그 결승전과 유로파리그 결승전 경기 속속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로 리뷰 스타트! 자, 먼저 인테르와 피에스 파리 생제르맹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경기입니다. 네, 네, 정말 저 지금 새벽이라서 좀 졸려서 네, 좀 목소리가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돈나루마 골키퍼 피에스지입니다. 사삼사 포메이션, 돈나룸마, 하키미, 마르키뇨스, 파초, 누누 멘데스, 네베스, 비티냐, 파비안 루이스, 그리고 두에, 뎀벨레, 그리고 크바르츠케일리아입니다. 크비차 크바르치케일리아. 네. 자, 그리고 인테르입니다. 얀 조머 골키퍼, 바스토니, 아체르비, 파바르, 덤프리스, 둠프리스, 바렐라, 찰하놀루, 미키타리안, 디마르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마커스 튀람입니다. <clears throat> 네, 경기는 오 대 영, 무려 다섯 골 차로 결승전이 끝났습니다. 네, 다섯 골 차로 끝났는데요. 보시면 인테르는 조금 선, 공격수들이 다 좀 굳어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래서 그런지 더 목, 더, 네, 더 공격이 안 풀렸던 것 같습니다. 특히 라우타로 마르티네스는 경기 제가 라이브로 다 구십 분 풀타임 다 봤는데 안 보였어요. 아예. 라이브 보는데. 그냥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십 번 마크만 보이지 공 잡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거의. 근데 그래도 튀람은 보였던 게 옐로 카드를 받아서 네, 옐로 카드를 받아 좀 보였고요. 자, 오 대 영. 네. 자, 이렇게 이강인 선수도 이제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해버지 이후 박, 네, 해버지 이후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처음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네, 진짜 오 대 영 엄청났습니다. 와, 진짜 경기 보면서 놀랐어요. 원래 인테르의 경기력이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인테르가 엄청난 결, 경기력을 선, 선보이는데 오늘 경기에서 어, 그, 뭐, 좀 인테르 선수들이 많이 굳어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파리 생제르맹은 반면에 초반부터 하키미의 선제골로 기선제압을 하고 두의 멀티골 그리고 세, 쐐기골까지 이어지며 완전히 승기를 잡게 되었는데요. <clears throat> 보시면 승기를 잡았는데 보시면 이게 파리 생제르맹 전방으로 그냥 압박을 엄청 그냥 완전히 그냥 인테르를 제압을 해버렸어요. 완전히 전방 압박으로. <clears throat> 네. 얀, 원래는 인테르가 얀 좀머 골키퍼를 중심으로 빌드업을 하는 팀이거든요. 근데 파리 생제르맹 뎀벨레 같은 선수가 그냥 얀 좀머한테 달려가갖고 그냥 계속 압박하는 거예요. 막 그 패스 제대로 못하게. 그러니까 인테르의 빌드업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던 거죠. 게다가 효율성도 엄청 떨어졌습니다. 전반 끝났을 때 기준 뛴 거리가 인테르가 오 킬로미터나 더 많았는데 이렇게 전반에만 이 대 영이었죠. 이렇게 두 골 차를 뒤지고 있다는 건 효율성이, 공격의 효율성이 매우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보면 인, 인테르로서는 매우 아쉬운 경기력이 되었습니다. 자, 진짜 오 대 영까지 나올 줄 몰랐거든요, 저도. 야, 이렇게 오 대 영까지 나오네요, 결국. 와, 네. 자, 그리고 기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 점유율, 볼, 볼 점유율 오십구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슈팅 이십삼 퍼센트, 이십삼 대 팔, 유효 슈팅이 팔 대 이, 패스 시속 삼백오십이 대 사, 오백이십구, 사, 패스 성공 사백육십사, 이백팔십칠, 이십, 키패스 십육, 십구 대 육, 코너킥 육 대 사 등 <clears throat> 거의 모든 거에서 피에스지가 완전히 그냥 압도를 해버렸습니다. 야, 진짜 엄청났고요. 네. 자, 지금 제가 시상식을 지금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어떤 상황인지 좀 잠깐만요. 어떤 상황인지 좀 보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인테르 선수들이 잡혔는데 표정이 매우 안 좋네요. <laughs> 네. 자, 진짜, 어... 자, 인테르가, 사실 저희 아버님도 인테르가 이길 거다. 그리고 저번에 댓글로 저번 경기에 써주, 리뷰에서 써주셨는데, 인테르가 이길 거라고 예측을 하셨, 했는데, 이렇게 오 대 빵! <laughs> 네, 오 대 영. 네, 이제 놀라실 것 같고요. 야, 이걸 진짜, 보, 라이브로 보면 진짜 놀랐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확실히, 진짜, 피에스지가 확실히 약한, 약한 팀이 아니라는 걸 확실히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메시, 네이마르, 음바페 이 슈퍼 세 명의 슈퍼스타들이 못, 못 이뤄낸 거를 두, 두에가 해냈어요. 두에가 거의 다 했죠, 오늘 경기. 세 골에 모두 관여하고 멀티골 일, 일 어시스트. 야, 진짜 엄청났습니다. 네, 저는 그러면 이제 네, 진짜 아니 아니 네. 자, 오늘 경기 엠오엠은 누가 뭐라고 해도 두에예요. 그거에 반박하는 사람 있을 수가 없어요, 완전히 그냥. 자, 두에 선수가 게다가 그 디마르코 선수가 원래 공격력도 꽤 좋고 수비력도 꽤 좋은 선수였는데 대, 두에 선수가 완전히 그쪽에서 속도로 그냥 흔들어 버리니까 그 디마르코가 그 혼란이 와서 이제 막 좀 그걸 공격, 공격력 떨어지고 수비력도 떨어지면서 지장을, 경기력이 지장을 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득점도 하고 어시스트도 하고, 특히 첫 번째 하키미의 골 장면에서는 두에가 그냥 감각적으로 침투를 해서 이렇게 준 거거든요. 야, 진짜? 네. 뭐? 네. 엄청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챔피언스리그 경기 끝, 끝, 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로파리그, 손흥민 선수가 우승한 유로파리그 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저는 조금, 네, 시상식 보고 올게요. 아디오스. 시상식 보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말씀하는 걸 까먹, 드린 걸 까먹었는데, 이스탄불에서 눈물을 삼켰던 선수들이 인테르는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또 이번엔 뮌헨에서 눈물을 삼키게 됐습니다. 그러면 진짜로 <laughs> 유로파리그 경, 리뷰, 경기 리뷰로 돌아, 돌아오고 있습니다. 시상식 보고. 자, 시상식 보고 돌아왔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강인 선수가 지금 금메달을 달, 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이제 네, 이제 유로파리그 결승전 토트넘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 한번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발 라인업, 비카리오 골키퍼, 페드로 포로, 로메로, 판더벤, 우도기, 벤타쿠르, 비수마, 브레넌 존슨, 사르, 히샬리송, 그리고 최전방에는 도미닉 솔랑케가 섰습니다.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오나나 골키퍼, 쇼, 맥과이어, 요로, 미, 미즈라위, 브루노 페르난데스, 카세미로, 노르구, 마운트, 디알로, 그리고 최전방에는 라스무스 호일룬이 있었습니다. 네, 드디어 손흥민이 일 군 데뷔 십오 년 만에 네, 십오 년 만에 우승을, 첫 우승을 메이저 대회, 네, 어, 네, 좀 더듬거리네. 네, 메이저 대회 첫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아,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손흥민 선수. 네, 진짜 너무 기쁘고요. 네, 유로파리그 우승했다는 게 아주 감격스럽습니다. 부상 때문에 비록 선, 결승전 선발 라인업으로 이, 라인업 이름을 올리지 못했지만 그래도 후반에 교체 투입으로 와서 나와서 겨, 좋은 수비력을 보여주고 그래서 우승으로 이, 그리고 우승을 이끌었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경기 끝나고 손흥민이 오늘만은 레전드 하겠다 이런 말을 해, 하, 했는데 오늘만이 아니라 이제부터 영원히 레전드입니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보시면 네, 이제 우승을 했고 보시면 이제 데스크 라인 때 또 우승을 못 이뤘는데 그리고 그 선수들이 다 이제 떠, 떠났죠. 에릭센 떠났고 네, 델레 알리 떠났고 그리고 해리케인까지 다 떠났는데 팀을 토, 손흥민 혼자서 그러니까 끝까지 남아서 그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양 팀의 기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 점유율은 맨유가 압도했습니다. 칠십삼 퍼센트 이십칠, 슈팅도 십육 대 삼, 유효 슈팅 육 대 일, 패스 시도, 패스 성공, 키패스, 코너킥, 프리킥, 옵사이드 등은 다 맨유가 앞섰는데요. 하지만 토트넘은 맨유는 원래 토트넘이 꽤 점유율을 그래도 많이 가져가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결승전 때 진짜 완전히 그냥 노심, 완전히 그냥 뭐냐, 완전히 그냥 경기하면서 완전히 그냥 그 정도로 경기를 했거든요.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반면에 많은 슈팅과 유효 슈팅에 비해서 결정력이 좀 부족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토트넘은 유효 슈팅이 단 한 개밖에 없었는데 그거를 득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네, 보시면 저는 좀 놀란 게 팀을 어떻게 이렇게 하루아침에 바꿀 수가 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금 저 밀고 추진하는 전술이 그 그냥 포로가, 포로, 로메로, 판더벤, 그리고 누구죠? 네, 스펜스인가? 네, 아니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아, 네, 우도기. 우도기 같은 선수를 다 그 포백 라인을 그냥 다 센터 라인까지 그냥 다 밀고 그냥 공격형 축구를 추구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오늘은 이, 이번 경기 그냥 완전히 완전히 내려서 손흥민 선수 그리고 미드필더까지 다 내려가서 거의 세븐백, 에잇백이었어요. 완전 그냥 여덟 명이 일자로 거의 서 있어서 경기 막, 막판 한 구십 분쯤에는 그냥 완전히 그냥 열한 명이 거의 일자로 서 있어서 그거를 그냥 다 맨유의 공격을 맨유가 공격하면 막고 뒤, 그, 그거 다시 맨유가 잡아서 막 했는데 막고 이런 상황이 계속되다가 결국 경기가 종료되었죠. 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우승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자, 와, 결국에는 아, 존슨 선수가 사십이 분에 넣었는데 굴절된 볼이 그 저도 지금 좀 너무 미세한 차이로 잘 못 봤는데 굴절된 볼이 루크쇼 그냥 이, 이 루크쇼 맞고 들어간 건지 맞고 존슨이 건드려서 들어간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기록상으로 존슨이라고 기-, 기록이 되었으니까 그, 맞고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자, 손흥민 선수 우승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그러면 오늘 경기 리-, 에, 엠오엠은 네, 손흥민 선수를 사실상 주고 싶네요. 그, 어, 활약을 하진 않았지만. 네. 자, 그러면 오늘 경기 리뷰는 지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번엔 더 알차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